안녕하세요. 팽이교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런 양면 날개 딱지를 접어볼 건데, 보통 양면 딱지는 4장이에요. 하지만 이건 2장밖에 안 된답니다. 바로 만들어 볼게요. 일단 네모로 접어요. 펼치고 또 대문 접기를 해요. 펼치고 여기를 이렇게 세모로 이렇게 부분을 세모로 접는, 또 그 부분도 세모를 접고 똑같게 만드는데, 주의할 점은 여기 부분과 다르게 하면 안 돼요. 똑같게 해야 돼요. 하고요. 이렇게. 접은 다음 여기 부분이 한 요쯤 만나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다음 여기를 펼치고 여기 안에 넣고 이렇게 접어주세요. 또 여기는 살짝 벌려가지고 여기다 넣고 접고, 또 반대쪽 다른 조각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렇게 또 펼치고 여기 이렇게 한 다음 또 살짝 펼치고 이렇게 한 다음 살짝 펼치고 이걸 넣어주세요. 그 다음 이거 하나만 뒤집어 주시고 이렇게 접어주시고 또 이것도 이걸 펼치고 이걸 뒤집어 주신 다음 펴가지고 뒤집고 여기 안에다 넣은 다음 이렇게 접고 여기 틈 사이에다 끼워 넣어주세요. 또 반대쪽도 똑같이 틈 사이에다 끼워 넣고 이렇게 위로 비스듬히 접은 다음 다시 이렇게 비스듬히 접은 다음 여기 틈 사이에 끼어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요. 또 반대쪽도 똑같이. 접은 다음 아까 접었던 이 선이랑 이 선을 이렇게 접은 다음 이렇게 돌돌 말고 또 이 선이랑 이 선을 이렇게 돌돌 말면 날개 딱지가 완성됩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